네, 안녕하세요. 인아팀의 유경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어, 선생님들 일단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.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. <laughs> 어차피 우리 이렇게 만나서 일, 이월 진행해야 되니까 즐겁게 일, 이월 이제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은요, 시각장애를 들어갈 건데요. 시각장애 들어가기 전에 간단한 오티 잠깐 하고요. 그 다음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선생님들 오늘 받으시는 프린트가 총 세 종류셔야 돼요. 한 장짜리 그 월간 계획서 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숙제 문항 하나, 그 다음에 기출 프린트 하나 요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고요. 어, 일단은 오티 프린트를 먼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티 프린트 한 장짜리를 보시면 오늘 이제 개강일시는 서울이 일월 오일 오늘 개강을 했고요. 대구는 삼일 날 개강을 했습니다. 자, 주차별 일정을 좀 보시면은요, 저희가 일 주차부터 이제 팔 주차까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. 어, 일 주차부터 사 주차는 이제 저와 만나시면 돼요. 그래서 시각장애부터 시작해서, 어, 학습장애까지 선생님들이 저와 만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오 주차부터 팔 주차까지는 이제 박해인 교수님하고 선생님들이 또 새롭게 개강을 하는 느낌일 거예요. 그래서 매달 매달 개강하는 느낌으로 선생님들이 저희를 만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보시면 일 주차는 이제 시각장애로 해서 이번 주에 다 시각장애를 끝낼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주차부터 이제 지적 정서 잡 지적 정서, 그다음에 삼 주차는 자폐, 그다음에 통합교육이 들어가 있고요. 그다음에 마지막 주는 학습장애, 마의 구간으로 이제 들어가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일 주차부터 사 주차까지 선생님들이 그 공부를 하시거나 이해를 하시기에는 일 주차부터 사 주차가 조금 편하실 거예요. 그렇지만 이제 오 주차 들어가면은, 아니죠. 사 주차부터 조금 헬이죠. 학습장애부터 청각, 의사, 공학, 행수, 진평, 전환교육까지. 그래서 아마 조금 어려운 과목들이 좀 뒤쪽에 좀 머물러 있기는 해요. 그렇다고 뭐 시각장애부터 통합교육까지의 그 영역이 아예 안 중요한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선생님들이 이해하시기에는 이월달 강좌가 조금 더 이해하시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더라. 그렇지만 박해인 교수님께서 명쾌하게 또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. 자, 그 박스 주차별 일정 밑에 보시면 이월 십육일과 이월 십칠일에 설 연휴인 관계로 휴강한다라고 했, 했죠. 그래서 이 주를 빼고 총 팔 주를 저희가 계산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설 연휴 주간은 선생님들이 안 나오셔도 될 것 같고요.
보강 일정에 관련돼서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설 연휴가 십육, 십칠 일 날 저희가 아예 공식적으로 휴강을 해버리기 때문에 보강이 조금 들어가야 돼요. 근데 선생님들도 생각을 해보면 이 많은 장애 영역을 저희가 네 시간 만에 그것도 일주일 동안 다 마무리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열 시부터 두 시까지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다음 주부터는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수업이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점심시간 없이 두 시까지 쭉 다이렉트로 이어질 거고요. 어, 다음 주부터는 점심시간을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열두 시 반부터 한 시 반까지 점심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다섯 시까지 수업을 보강 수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다만 다음 주 금요일 정도에서는요. 다음 주 금요일에서는 다섯 시까지 수업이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제가 들어서요. 거기에 따른 공지는 제가 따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선생님들이 이제는 마음을 비우시고 다섯 시까지 수업을 한다. 금요일, 토요일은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선생님들이 주 교재를 가지고 오셨을 거예요. 그래서 주 교재는 조금 작년과는 좀 다르게, 어, 회색 바탕에 파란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, 어, 요 폐한기 책을 저희가 발간을 했는데요. 요 책은 선생님들이 꼭 가지고 오셔야 되는 교재이고요. 그 다음에 요 교재 말고 주교재 말고 저희가 보충 자료를 드릴 거예요. 근데 그 보충 자료는 그 오티 책에, 오티 프린트에 써져 있는 것처럼 숙제 문항을 저희가 드릴 거고요. 그다음에 또 하나는 기출 문항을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. 자, 숙제 문항 같은 경우도요. 아예 해설을 안 드리지는, 해설을 안 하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해서 내일 문제를 풀어오시면 그에 따른 숙제 문항 해설을 잠깐 수업 시간 전에 잠깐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수업을 바-, 본 수업으로 들어가게 될 예정이고요. 그다음에 기출 문항에 관련된 내용들은 저희가 삼, 오월 달에 저희 인아팀 연간 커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, 오월 달에 기출 기반으로 한 강론 강의가, 어, 열리게 돼요.